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준석 이낙연의 개혁신당 언제까지 갈 것 같습니까? 요즘 서까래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이준석 이낙연 개혁신당, 네, 두 사람이 함께 손을 잡으면 당연히 기대하는 것은 시너지 효과, 컨벤션 효과 이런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이준석은 적어도 1, 2주 안에 지지율 10%, 15% 이것을 돌파해야만 4월 10일 총선에서 유의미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10%는커녕 뒷걸음질을 치고 있습니다. 4%, 6% 이 어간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준석과 이낙연이 손잡기는커녕 둘이 지금 서로 손을 뿌리치면서 누가 선거 총괄 지휘권을 가지고 있다느니 법적 대표가 누구라느니 이런 볼썽사나운 소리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뭐 최고위원회의가 갑자기 취소되기도 하고 이런 어지러운 상황 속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개혁신당 현역 의원을 끌어오는 것이 이제 급선무였거든요. 그래서 그 1차 영입 마감일 이것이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제 일부러 그렇게 정한 건 아니고 이 2024년 1분기, 그러니까 1월, 2월, 3월 그 1분기 국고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그 가운데 날짜인 2월 15일까지 현역 의원이 몇 명인가 이게 중요했거든요. 그런데 그 이전까지는 4명이었고 5명이 되는 순간부터 국고보조금이 푹 뛰는 겁니다. 기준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양정숙 무소속 의원을 이제 영입을 했는데 영입 현역 1호였던 셈이지요. 근데 뭐 양정숙 이분에 대해서 뭐 개인적으로 유감스러운 부분 하나도 없습니다. 저하고 아무 관계도 없습니다만 이분은 아무튼 이 당선증을 받자마자 문제가 많아서 제명됐던 사람입니다. 그 제명이 된 이후 무소속 신분으로 지금까지 4년을 그냥 지내온 사람이고 여의도 정치 무대에서 존재감이 거의 드러나 있지 않던 사람입니다. 근데 양정숙 어찌됐든 끌어들여서 여러 가지 국고보조금 때문이라는 등등 말이 이제 많았지요. 그 다음에 또 영입할 만한 의원들을 여기저기 타진하고 다녔다. 2월 15일이 되기 전에 그런 얘기도 있고, 무소속의 황보승희, 그 다음에 현역인 이제 설훈 의원 뭐 이런 쪽에도 타진을 했었다라는 얘기가 돌았습니다. 아무튼 개혁신당이 현역 의원을 확보하는 과정 속에서 개혁신당 쪽에 마음을 두고 있었던 일부 유권자들이 뒤로 돌아선 그런 역효과가 여기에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개혁신당에 대해서 한동훈 국민의힘 쪽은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야, 이준석 어디 출마한다대? 겨우 뭐 이 정도. 수도권이야? 대구 나갈 수 있을까? 그러고 있을 뿐 이준석의 개혁신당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 것에 대해서 큰 그 연관이 없는 좀 다소 느긋한 그런 상황이라고 본다면 민주당은 개혁신당 때문에 골머리가 아픕니다. 왜냐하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반윤연대의 주도권을 끝까지 민주당이 혼자 쥐고 있어야 되는데 이준석과 이낙연이 자기네들도 반윤이다 그러면서 그 반윤연대의 일부분을 떼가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윤연대라는 파이가 있다면 그걸 나눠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 정권 심판론을 서로 나누어 가져야 된다는 그런 점이 부담스럽다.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지금 특히 이 더불어민주당에서 컷오프 명단을 자꾸만 미뤄서 아직도 발표를 하고 있지 않는 이유는 거기서 탈락한 인사들이 개혁신당을 가지 못하도록 이제 차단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있고 일부 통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국민의힘이 바라보는 이준석의 개혁신당은 지역구에서 한 명이라도 살아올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개혁신당 언제까지 지금의 개혁신당 모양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까? 지속 가능성. 왜냐하면 이념도 다르고 정책 노선도 다르고 정치판에서 커온 배경도 다 틀립니다. 그래서 신당 자체가 오래가기는 힘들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개혁신당은 대부분이 민주당 쪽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국민의힘 쪽에서 온 사람은 이준석이 혼자밖에 없습니다. 처음에 이준석과 손잡았던 양향자 의원도 민주당 쪽에서 온 사람입니다. 원칙과 상식 3인방, 뭐 조응천, 뭐 이원욱, 뭐 김종민, 이 민주당에서 온 사람, 이낙연, 대표까지 했던 사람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그런 이준석이 영남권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기도 힘들 것이다 라고 이제 국민의힘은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하나의 야당이 생겨나는 셈인데, 그래서 반윤이라고 하는 정치 동력을 서로 찢어갖는다라는 것 때문에 부담스러운 거고요. 그 다음에 호남에서 개혁신당이 결코 환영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도 또 부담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낙연 공동대표가 민주당을 탈당하고 신당으로 가서 이준석과 몸을 합치고 이런 것에 대해서 호남 유권자들이 절대 달갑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준석은 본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지율이 15%는 들어가야 후보들이 출마 결심을 할 수 있다. 아무튼 1, 2주 이내로 10%는 돌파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하고 있었고, 전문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튼 합당 시너지 효과 내려면 최소 10% 얻어야 된다. 이제 이런 것이지요. 2주 안에 10% 이 고지를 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장우영 대구 카톨릭대 교수도 말하고 있습니다. 3월 초순, 뭐 중순 이때 가면은 이제 선거대책위원회가 꾸려집니다. 그러면은 이른바 중간지대 스윙 보터들도 다 마음을 이제 결단을 내리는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되는데, 그때 되면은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그쪽을 찍겠다는 사람들이 40% 내지 45%쯤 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쪽으로 마음이 가는 사람들이 전체의 한 80%에서 90% 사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확고히 굳어지기 전에 개혁신당은 자신들의 지지자들 그 10%대, 15%대 이것을 미리 선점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빠른 속도로 10% 선을 넘고 이 10%를 확고한 지지층으로 만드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선결과제다. 여기에 실패하면은 그 뒤는 보나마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때 이준석 승승장구했죠. 그냥 얼굴에 화색이 돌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목이 빳빳해지고 지지율이 꽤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 지지율이 순식간에 빠져버렸어요.
지지율 조정기 뭐라고도 말해줄 수 있겠는데, 그래서 이제 아타 큰일 났다 이준석이 그래서 이낙연하고 얼른 손을 잡은 거지요. 통합을 빠르게 추진했는데 이 빠르게 추진한 통합이 오히려 역효과를 낳고 있는 겁니다. JTBC가 조사를 했는데 개혁신당 지지율 6%, 한국갤럽이 조사했는데 4%, 노컷뉴스가 조사했는데 6.6%, 10%대에는 한참 모자라는 그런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더더군다나 응답자의 57%는 총선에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다. 총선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는 39%에 불과합니다. 지금 큰일 났습니다. 개혁신당 입장에서 말이죠. 근데 이제 이럴 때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는 타겟층을 분명히 해야 되거든요. 이준석의 개혁신당, 이낙연의 개혁신당이 어떤 유권자, 어떤 나이대, 어떤 지역, 이제 어느 쪽을 공략을 해야 돼? 라는 것이 첫 번째 돌파구를 찾기 위한 방편인데 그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개혁신당 자체가 이질적인 세력들이 규합된 것이기 때문에 서로 찾아가려고 하는 방향이 제각각이에요. 그래서 타겟이 분명하지 않다. 이제 이것을 좋게 이야기하면 비빔밥이다. 각각의 음식 재료들이 자기의 향기와 자기의 색깔을 다 유지한 채로 전체적인 이 맛을 높인다. 뭐 이러는데 그걸 반대로 얘기하면 잡탕밥이라는 겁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처음에는 이준석, 이낙연의 역할 분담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준석은 영남과 보수의 이탈표를 가져오고 뭐 2030의 핵심 지지층을 얻고 뭐 이랬는데, 그리고 이낙연은 호남과 민주당이 이탈표를 끌어오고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결과는 제로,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역효과. 지금 개혁신당, 특히 이준석 한테 지지했던 사람들이 탈당 러시를 이루고 있잖아요. 다 빠져나오고 있잖아요. 이 최근에 이 제3지대 신당, 지난 선거 때는 대개 single ownership 대표가 한 사람, 안철수 국민의당 예를 들면 지역적 기반, 호남 뭐 이런 특징이 있었고 이념적인 컬러도 비교적 명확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개혁신당은 single ownership이 아닙니다. 한 서너 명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역 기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준석 개혁신당은 지금 최초로 중간지대에 들어와서 실험을 하고 있는 셈인데, 그 중간지대, 유권자들의 중간지대라고 하는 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장호영 교수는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중간지대라고 하는 그쪽에 있는 스윙 보터들은 어떨 때는 민주당 쪽으로 기울었다가 어떨 때는 국민의힘 쪽으로 기울었다가, 이 사람들은 사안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지 이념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실용주의 노선을 추구하는 집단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중간지대에 있는 사람들 콘크리트층보다는 훨씬 더 마음이 무르답니다. 무르다는 것은 유연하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그만큼 정해지지 않았다, 이런 것이지요. 무당층, 중도층, 뭐 진보가 잘하면 진보 쪽에 표를 주고 보수가 잘하면 보수의 표를 주고 이도저도 아니면 아, 나 투표장에 안 갈 거야 이래버리는 사람들입니다. 정치에 대해서 혐오감도 있고 정치 불신도 높고 그러면서 대세에는 영향을 또 받습니다. 그나저나 자신의 이해관계를 우선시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요. 지금 뭐 20대 남자들이 이 좌우 횡단을 하고 있다. 20대 남자들이 보수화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분석도 있는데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념적 좌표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다. 보수와 진보 사이에 어딘가에 존재하는 그런 중간적 이데올로기의 소유자가 아니라 사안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다. 실용주의다. 이제 그래서 이 20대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로질러 좌우 횡단을 이 사람들이 딱 올라탄 버스가 이준석 버스였습니다. 이준석 버스에 우르르 올라탔는데, 그런데 이준석이 착각한 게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버스에서 끝까지 안 내릴 것이다? 아닙니다. 지금 여기저기에서 이 20대들이 이준석 버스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느 한 곳에 마음을 고착시킬 가능성이 거의 없는 사람들이다 라고 김웅 국민의힘 의원은 말하고 있습니다. 20대가 이준석의 국민의힘을 지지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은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는 것뿐이다.
아무튼 이준석, 이낙연 손잡은 개혁신당, 이준석을 빼면은 나머지는 전부 다 민주당 탈당파 사람들일 뿐입니다. 그래서 개혁신당이 그 민주당의 탈당파의 집합체라는 이미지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이준석 본인의 정치적 존재감이 이렇게 부각돼야 되는데 그게 요즘 전혀 아니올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준석의 당내 정치적 존재가치, 정치적 몸무게가 갈수록 약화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준석 보고 이준석의 강성 지지층하고 결별을 해야 된다. 그래야 새로운 길이 열린다. 이준석이 자기 20대 남성 그 일부하고 강력한 그 유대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괜히 젠더 갈라치기를 한다든지 뭐 노인을 폄하하는 그런 혐오 정치의 오해를 산다든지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지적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준석으로서는 고민이 깊어집니다. 그들과 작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정치적 자산을 유지하고 또 로드맵 2027년 대선까지 이 20대의 남성들의 콘크리트 지지층이 반드시 필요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 덕분에 개혁신당이라는 당명을 유지할 수 있었고 지금 개혁신당의 법적 대표도 이준석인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개혁신당에서 개방형 경쟁 명부제라는 것을 이제 실시를 하고 있는데, 개방형, 그 다음에 경쟁 명부, 이건 뭐냐면은요, 비례대표 이름을 쭉 써놓은 다음에 이 당원들이 투표를 해서 그 비례대표 순번을 정하자는 겁니다. 당 지도부가 비례대표 순번을 정하는 게 아니라 최고위원들 뽑듯이 비례대표 순번을 당원 투표로 정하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비례대표 1, 2번을 차지해야만 확실하게 금배지를 보장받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 당원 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이준석에게는 콘크리트 지지층인 20대 남성들의 강성 그 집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결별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들이 흔들려 버리면 이준석의 정치적 앞날이 갑자기 캄캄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개혁신당에서 20대 남성들이 떨어져 나오자 이준석이 적잖이 당황하고 있고 그것은 뭔가가 틀어졌다는 뜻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이 개혁신당의 현역 의원들이 5명 있는데 5명 모두가 민주당 출신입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국민의힘에서 탈락하는 국민의힘 쪽의 현역 의원들은 이준석 신당으로 오기가 힘들어졌다. 그런 뜻입니다. 비빔밥, 이준석이 말하는 비빔밥 이 이론에서 이제 보수 색깔이 빠져버리는 것은 개혁신당에게 제3지대 경쟁력에게 치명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이준석은 이른바 TK 대구 지역 출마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졌습니다. 개혁신당 내부에서도 이준석의 대구 출마는 아닌 것 같다. 그러고 있습니다. 처음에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이준석이 대구에서 어느 정도 뿌리를 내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다소 긴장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오히려 한동훈 위원장의 장악력이 훨씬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준석이 TK나 PK, 영남 쪽에서 반윤석열 정부, 반윤 정서를 자꾸만 튀어가는 것도 이제 불가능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준석은 오히려 민주당 쪽의 빈틈을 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 돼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도권 출마가 유력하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